오늘은 태안에 있는 럭셔리 글램핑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 제일 처음으로 소개할 곳은 태안 원북면에 위치한 별빛바다 글램핑 펜션입니다. 태안바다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뷰 맛집 글램핑장. ocean view가 보이는 객실부터 수영장 바로 앞에 위치한 객실까지 다양해요. 넓은 객실 내부에는 티비, 침대, 냉장고, 취사도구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실과 거실 사이에는 커다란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밥솥, 전자레인지 등 각종 조리도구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욕실에는 샤워시설과 비데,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욕실 어메니티로 샴푸와 컨디셔너, 바디워시, 비누, 수건 등이 제공됩니다. 부대시설로는 야외 수영장과 족구장, 유아용 집 와이어 등을 갖추었어요. 크게 성인풀과 아동풀, 유아풀로 나뉘어져 있어서 여유롭게 이용하기 좋습니다. 개별 바베큐장은 글램핑 텐트 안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두워진 저녁에는 불멍을 하면서 힐링해보세요. 별빛바다 글램핑장에는 멋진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태안바다를 배경으로 어린 왕자와 함께 멋진 사진을 남겨보시길 추천드려요. 캠핑과 펜션의 장점만 뽑아 만든 글램핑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별빛바다 글램핑 펜션은 유월 평일 기준으로 별빛 육 객실을 팔만 원대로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태안 원북면에 위치한 센티마르 글램핑장입니다. 학암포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어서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는 글램핑장입니다. 객실은 넓은 공간과 필요한 가구만 배치되어 있어서 심플한 분위기입니다. 센티마르는 독채 풀 글램핑으로 프라이빗한 휴식을 취하기 좋아요. 다이닝 공간에는 냉장고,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등 다양한 주방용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지어진 넓고 깨끗한 화장실 겸 욕실도 이용할 수 있어요. ocean view를 보며 바베큐를 즐기기 좋은 테이블 자리도 있답니다. 공용으로 즐길 수 있는 실내 온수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즐겨도 좋고 학암포 해수욕장을 바라보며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야외 풀장도 준비되어 있어요. 개별 풀장에서 프라이빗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아이들이 실컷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방방이 시설과 여유롭게 모닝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까지 다양한 부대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시설과 함께 여유롭고 편안한 글램핑을 즐겨보세요.
태안 센티마르 글램핑은 유월 평일 기준으로 캠핑 데크 자리를 삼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성 글램핑을 하기 좋은 캠핑 셀럽 학암포 나로 캠핑장을 소개합니다. 감성적인 글램핑 분위기뿐만 아니라 멋진 풍경도 감상할 수 있는 캠핑장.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위해 객실 내부에 에어컨과 난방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오토 캠핑부터 글램핑, 카라반까지 다양한 스타일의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 인원은 사 인부터 최대 육 인까지 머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냉장고, 그릴, 램프, 각종 조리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짐은 가볍게 챙겨오세요. 아담한 사이즈의 욕실은 샤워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깨끗한 상태여서 맘 편히 이용하실 수 있어요. 나로 캠핑장은 애견 동반이 가능하기 때문에 함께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애견 목욕탕과 드라이룸 이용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캠핑장 내에는 아이들이 놀기 좋은 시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트럼폴린과 야외 수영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야외 수영장 이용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입니다. 학암포 바다의 노을 야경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즐겨보세요. 바베큐 외에도 족발, 조개탕 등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답니다. 태안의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지는 나로 글램핑에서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캠핑셀럽 학암포 나로 캠핑장은 유월 평일 기준으로 노을 글램핑을 십이만 원대로 예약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캠핑을 하기 좋은 요즘 태안으로 떠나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태안 글램핑 숙소의 최저가 정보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